자, 학교 졸업한 지 오래전인 어떤 구독자예요. 오케이? 그래가지고 자기가 뭐 학부하고 좀 다른 과 쪽으로 이제 석박사 지원을 하고 싶어. 그래가지고 이제 선수 과목이 필요하잖아요. 근데 참고로 MBA 같은 경우는 선수 과목이 필요 없어요. 오케이? 석박사니까. 자기가 학부 때 안 한 과로 가고 싶으니까 선수 과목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좀 더 얘기를 한다면은 선수 과목을 할 때 인증이 된 이런 그 학교 아니면은 무슨 교육기관 그거 꼭 체크하고 해야 돼요. 아무튼 그래서 이 선수 과목이 9월경에 시작해서 이제 12월 달에 끝나. 근데 이제 데드라인이 12월 달도 있잖아. 그래서 이 구독자는 JEREMY CONSULTING 강의를 열심히 본 구독자야. 그래서 제가 맨날 그러잖아요. begging해, begging해, begging해. <laughs> 그래서 선생님, 이것도 begging해야 되겠죠, 이거. No. No need to beg. 이런 경우는. 왜냐면은 원서에도 그거 쓰는 경우가 많아요. 뭐냐면은 지금 듣고 있는 수업 이렇게. 그러면 지금 듣고 있는 수업이 이런 수업이다 이렇게 딱 쓰는 거야. 그러면은 그때까지의 퍼포먼스를 기반으로 가정에서 평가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아직 끝나지 않은 수업들이 아주 그냥 horrible하게 하지 않는 이상, 뭐 예를 들면 I don't know, maybe 학교에 따라서 그 기준은 달라. 그러니까 C까지는 그렇진 않지만 또 그냥 혹시나 해서 그냥 B 정도만 받아도 예를 들면 그리고 C도 I mean, 근데 DF는 안 좋을 수도 있죠. 그래가지고 갑자기 다 여태까지 학점도 나쁘지 않았는데 이 수업 지금 남아있는 수업만 막 horrible하게 점수 내고 막 DF 이러면 학교가 합격을 주고도 안 돼. 이럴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것만 마무리만 잘하면 되는 거지. 이거를 begging하고 12월 달 끝나니까 데드라인 이전에 학교를 못 끝내니까 제발 좀 봐주세요. 이거 필요 없어. 그러니까 begging해야 되는 것들은 뭐가 있냐면은 제가 최근에 강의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어학기 이런 거. 그래서 제가 거기다 올려놓을게요. 여기다가. 뭔지 알겠죠? 이건 begging할 필요 없어. 왜냐면 많은 그러니까 애들이 이렇게 지금 학교 수업을 듣고 있는 애들도 있어요. 그래서 학부생인데 아직 졸업을 안 했어. 근데 지원을 해야지, 석박사. 그러기 때문에 그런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거는 begging할 이슈가 아니에요. 명확하죠? 오케이? 자, 화이팅!